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삼 차 미션을 어, 수행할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어, 좀 길었죠? 어, 그래서 그냥 바로 삼 차 미션 진행하면 되지 왜 이렇게 또 뭐 복잡한 작업을 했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이제 삼 차 미션 이상 점점 가다 보면은 어, 기능도 점점 많아질 거고 뭐 회원이라든지 어, 여러 가지 entity가 더 추가가 될 거고요. 그래서 코드, 코드와 클래스 이런 것들이 많아질 거라서 미리 이렇게 한번 refactoring을 하고 가는 게 어, 앞으로 구현을 하는데 더 편리, 편리할 것 같아서 진행을 한 거니까 자, 여러분들도 요, 요런 작업, 요런 고민들이 꼭 필요한 어, 이런 고민들이 꼭 필요합니다. 사실 어, 이제 구현이야 뭐 어떻게든 구현하면 그 대부분 사람들이 다 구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정말 좋은 구조나 아니면은 충분히 고민을 많이 한 그런 흔적들이 있는 그런 코드들이 좀 더 좋은 평가를 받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제, 제시한 방법 있잖아요. 그 규칙이 좋은 평가를 받을지 나쁜 평가를 받을지, 그러니까 좋은 결과를 가져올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제 딴에는 이제 나름 고민을 한 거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만약 그 논리적인 흐름으로, 논리적인 사고로 어, 어떤 근거를 들고, 근거를 가지고 이런 고민들을 했다라는 거, 누구한테 이제 이런 고민들을 했다라는 걸 보여준다면 그 고민을 했다라는 것 그 자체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여튼 네, 이제 좀 당위성을 부여한 거고요. 이제 삼 차 미션 첫 번째 거 요거 삭제 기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삭제 기능 할 때 요거 일단 템플릿 가서 템플릿 가서 요, 요 밑에다가 삭제 버튼 만들게요. 자, 여기 하위 노트북 추가 있죠? 여기다가 폼 만들어서 어, 구조는 똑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여기다 삭제 하고 어, 액션에는 북스에다가 여기 번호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뭐 일 번 delete 이렇게 하면 일 번 삭제하겠다는 뜻이니까, 대신 이제 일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노트북이어야 되니까 타겟 노트북 점 아이디 하시고 th 붙여주시면 되죠. 음, 그리고 method는 포스트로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요런 거를 이제 받아서 처리할 수 있는 컨트롤러. 자, 노트북 삭제니까 노트북 컨트롤러로 갑니다. 자, 여기다가 post mapping 하고, 자, 주소는 books id delete. 자, 하고 뭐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여기 있는 거 값 가져와서 자, 삭제를 해주면 되는데, 자, 노트북 서비스에 이렇게 아이디 받아서 지워주는 게 없나 봐요. 만들어 줍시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해서 문제 없이 이제 삭제가 될 것 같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요거 삭제해 볼게요. 맨 밑에 거 삭제. 어, 안 되네요. 자, 왜 안 됩니까? 자, 미션의 노트는 자, 제약이 걸려 있대요. 외래키 제약이 걸려 있어서 노트북 아이디랑 외래키가 걸려 있어서 함부로 삭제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이제 노트 같은 경우는 음, 자, 여러분 요, 요, 요거 뭐죠? 요거? 어, 자, 이게 정체를 알 수 없는 노트들이 있네요. 요거 잠깐 초기화 좀 할게요. 뭔가 버그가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요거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 추가, 추가 했을 때, 자, 얘네들은 문제가 없는 것 같죠? 일 번 노트북에 대한 노트, 이 번 노트북에 대한 노트 잘 맞고요. 자, 아까 주인 없는 게 왜 생겼는지 모르겠네요. 하이 노트. 자, 얘가 오 번 노트북인데 여기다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얘도 문제 없죠? 음, 자, 음, 뭐 딱히, 딱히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어, 아까 뭐, 뭐 잘못된 데이터가 어쩌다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여튼 이제 지금 하려는 건 뭐냐면 삭제자, 삭제. 어, 요거 삭제하려고 하면 삭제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왜 그런 거 하니? 지금 제가 요, 요 노트북이 사 번이에요, 사 번. 그죠? 사 번 노트북 지우려고 했는데 보니까 요 녀석, 요 사 번 노트 있죠? 그리고 십오 번, 십육 번 노트가 사 번 노트북에 하위 노트란 얘기입니다. 하위 노트가 아니라 이제 사 번 노트북에 속한 노트란 뜻이에요. 그 외래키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십육 번 노트는 이 사 번이라는 노트북 아이디를 가지고 자신의 어, 노트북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제가 이 사 번을 지워버리면, 사 번, 요 사 번을 지금 사 번 노트북을 지워버리면 얘랑 얘가 사 번 노트 있다고 해서 찾아갔는데 결과적으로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십오 번, 십육 번은 사실상 뭐 부모가 없는 자식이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원래 노트라는 건 노트북이 존재하고 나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노트북이 없으면 노트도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근데 사 번을 지웠는데 이 십오, 십육 번이 남았다? 그럼 얘네들은 무의미한 노트들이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런 찌꺼기 쓸데없는 고아 데이터가 많이 남아 있으면은 데이터도 지저분해지고 정확성도 어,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부모만 지우고 자식을 남겨두는 이런 삭제 방법은 권장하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러가 난 거예요. 음, 자, 지우려고 했더니 어, 노트가 남아있는데 너 왜 노트북을 먼저 지우려고 하니? 지울 거면은 노트 먼저 지우고 와라. 뭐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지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식 먼저 지워주면 돼요. 그죠? 어, 문제 원인이 부모를 지우려고 했는데 부모를 따라다니는 자식이 있기 때문에 부모가 차마 죽을 수가 없는 거죠. 아, 이거 말이 좀 이상하네요. 아무튼 부모가 없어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뭐 자식이 없으면은 이제 어, 비유가 좀 이상할 것 같아서 좀 말을 바꾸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노트북에 속한, 그죠? 어, 노트들이 없으면은 음, 노트는 사라져도 괜찮죠. 그죠? 근데 노트가 남아있는데 노트북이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노트북을 지울 거면은 속한 노트 먼저 지워라. 어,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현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바로 못 지워요. delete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이 아이디가 뭐예요? 노트북 아이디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얘로 뭐 하냐면 이 노트북들은 다 자신의 노트 리스트를 가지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반복문을 돌려서 노트 점 delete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노트 점 delete가 아니라 노트 서비스 점 delete 해가지고 이렇게 노트를 지울 수가 있죠. 자, 근데 노트 서비스는 어, 우리가 이 순환 참조 문제 때문에 노트북 서비스에서 어, 참조할 수 없게 됐죠. 그러면은 노트 서비스랑 노트북 서비스가 같이 사용되는 지점이 요 메인 서비스니까 얘는 여기로 이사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됐고요. 어, 노트 서비스 delete가 없어요. 이것도 만들어 줍시다. 음, 자, 노트 서비스를 가시면은 요 delete가 아이디를 받아서 지우는 걸로 돼 있네요. 그죠? 어, 그러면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새로 만들지 말고요. 이렇게 지웁시다. 자, 여러분 이러면은 순서가 어떻게 돼요? 요거 일단 노트 먼저 지우는 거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노트북을 삭제하는 거죠. 요게 순서상 맞다라는 얘기예요. 노트북 서비스로 가서 delete 해줍시다. 자, 요것도 없을 거예요. 노트북 서비스에 만들어 줍시다. 이렇게 아이디 받아서 지워주는 거 됐죠? 자, 한번 삭제를 해볼게요. 자, 이제 delete가 메인 서비스로 갔기 때문에 어, 노트북 서비스에서 지우는 거 말고 메인 서비스에서 지우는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자, 요 맨 끝에 거 다시 지워볼게요. 삭제하면은 이제 잘 삭제가 되죠? 삭제가 되고요. 삭제가 되고요. 요 저 하위 노트 삭제가 되죠. 자, 근데 문제는 자, 요거 자, 요거 요 그룹 노트 있죠, 요거. 자, 얘 지우면은 얘네 얘네 싹 다 같이 지워져야 되는 게 맞겠죠, 여러분? 얘 지워볼게요. 삭제. 자, 그럼 또 문제가 생깁니다. 그죠? 자, 이건 왜 그렇습니까? 어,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예요. 자, 이 그룹 노트고 이게 서브 노트잖아요, 그죠? 음. 자, 심지어 요거 요거는 좀 이상하네요. 자, 요거 왜 그렇죠?
어, 자, 뭔가 문제가 좀 발생을 해서, 자, 이거 인덱스 이거는 적었네. 노트가 없어서, 노트가 하나도 없어서 발생하는 문제인데 제가 요거 아직 기능이 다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 돌려봐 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원활한 실습을 위해서 잠깐 데이터베이스 다시 한번 초기화할게요. 네, 자, 여기서 다시 해볼게요. 자, 이제 요거를 삭제를 했을 때 어, 삭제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어, 요 문제가 왜 그런지 알았습니다. 자, delete 가보시면은 이렇게 노트랑 노트북을 삭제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노트를 다 삭제하긴 했는데 이제 노트북은 제대로 삭제가 안 된 거죠. 그래서 노트는 없고 노트북만 존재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일 번, 일 번 노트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일 번 노트북은 있죠. 그러니까 얘 불러오려고 하면은 에러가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일단 문제의 원인은 그렇습니다. 그룹 노트, 우리가 그룹 노트를 지울 때 지워지지 않는 이유는 그룹 노트에도 또 자식 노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서 자, 일 번을 지우려고 해요. 제가 일 번 노트북을 지우려고 하는데 이 번, 삼 번 노트가 일 번 노트를 부모로 따르고 있죠. 그죠? 그 얘 지우면은 이 이 번, 삼 번 노트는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죠? 이런 서브 노트들은 어, 부모 노트가 있어야, 그러니까 상위 노트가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는 것들이라 상위 노트를 먼저 삭제해버리면 얘네들은 아까와 같은 이유로 의미가 없어지는 데이터가 되고 쓰레기 데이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울 거면은 얘네를 먼저 지워주고 이, 삼 번 먼저 지워주고 일 번을 지워야 지워져요. 자, 이거를 지울 때 이렇게 지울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룹 노트일 때랑 일반 노트일 때랑 이제 지워, 지워지는 게 달라야겠죠. 일반 노트는 이렇게만 지우면 되는데, 자, 그룹 노트는 어떻게 지워요? 어, 여기다가 추가를 할게요, 그냥. 자, 일단 그룹 노트인지 아닌지를 따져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룹 노트인지 아닌지 따지는 방법은 이 노트북이 children을 가졌을 때 얘가 empty, 비어있으면 얘는 일반 노트죠. 그룹 노트가 아닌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어, delete 어, basic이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뭐 요거를 여기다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트북은 이렇게 받아줄게요. 그 다음에 요거 delete 노트북에서 아이디 꺼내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delete basic 해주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그룹, 자, 그룹 노트북 지우는 거를 해야겠죠. 어, delete group이라고 할게요. 여기 바로 만들겠습니다. 받아주고 이렇게 넘겨주시고요. 자, delete group 같은 경우는 어, 순서가 이렇죠. 자, 먼저 자식 노트북을 삭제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자식 노트북에 노트 먼저 삭제해야죠. 그 다음에 자식 노트북 삭제, 그 다음에 본인 삭제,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자식 노트북이 근데 한두 개가 아니죠. 여러 개 있으니까 일단 자식 노트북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get children이죠.
children. 그 다음에 이걸 반복문을 돌립니다. 노트북. 그래서 children에서 child 하나씩 꺼내요. 그렇죠? 그럼 얘네들은 일단 basic이 되겠죠. 그러면은 방금 만들었던 delete basic에다가 이 child를 child를 <clears throat> 넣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씩 지워지겠죠. 어, 노트까지 같이 지워질 거예요. 왜냐면 어, 여기서 노트 지우는 것까지 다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다 지워졌으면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포함된 겁니다. 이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본인 삭제를 해야 되는데 음, 요거 요거 자식 노트북 삭제하는 것도 여기 포함된 거죠, 이거. 자, 본인 삭제할 건데, 자, 본인 삭제할 때도 먼저 노트 먼저 삭제해야죠. 그 다음에 본인 본인 노트북 삭제. 자, 그래서 먼저 또 노트북을 리스트를 가져와야죠. 자, 근데 delete basic 해서 노트북 그냥 넣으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해당 지우려고 하는 노트북에 노트를 먼저 삭제하고 지워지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럼 뭐만 하면 됩니까? 음, 그룹 노트냐 일반 노트냐 따져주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그룹 노트, 일반 노트가 요거죠. 요거 children이 없을 때가 일반 노트고, 그렇지 않을 때 else. 근데 else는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if 안 타면 무조건 얘니까. 아, else 해야겠네요. 죄송해요. 착각했습니다. 음, 이렇게 해야 둘 중에 하나만 실행되겠죠. else를 안 하면은 얘 실행되는 경우에 얘도 또 실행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잘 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재시작하고. 자, 이거 데이터 망가졌으니까 좀 초기화 좀 할게요. 음. 자, 뭐 일반 노트도 이제 잘 삭제가 될 거고 두 번째 놈을 하위 노트 만들어 줍시다.
<clears throat> 자, 하위 노트도 하나씩 삭제도 가능하고요. 요 부모를 누르면은 한꺼번에 다 삭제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삭제를 구현했는데, 자, 요거 삼 차 필수 미션 먼저 해보신 분들은 아니 뭐 삭제 저렇게 복잡하게, 어, 삭제 되게 쉬운데? 라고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삭제는 아마 여기에서 어, 여기다 아마 이렇게 cascade에서 이렇게 리무브를 아마 어, 넣으셨을 거예요. 이러면은 요 옵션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제가 요 메인 서비스에서 삭제를 할 때 순서가 중요하다 그랬죠? <clears throat> 자식을 먼저 삭제하고 그 다음 부모를 삭제해야 되는 거, 이거를 내가 직접 하는 거, 이게 이제 디폴트인데 이 제이피에이가 참 좋은 게 cascade 옵션을 넣어주면은 이 노트북 삭제라고 할 때 얘네 먼저 싹 찾아서 먼저 삭제한 다음에 얘를 삭제해주는 그 처리를 대신해줘요. 내부적으로. 굉장히 편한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어, 진짜 그냥 간단하게 delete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다시 만들어 볼게요. 노트북 컨트롤러에서 어, 노트북 서비스에서 그냥 요거 호출하시면은 어, 그냥 끝이에요. 이거 하시면 되고요. 제가 방금 만든 요거 안 해도 됩니다. 요거. 그러니까 요 과정을 안 해도 돼요. 요렇게 복잡하잖아요. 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러면은 요 cascade 쓴 다음에 cascade를 쓴 다음에 그냥 요거 한번 쓰면 되는 거를 왜 그렇게 복잡하게 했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cascade가 만능은 아닙니다. 어, 요거 잘못 쓰면은 굉장히 그 이상한 현상이 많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내가 의도치 않은. 그리고 이거를 못 쓰는 케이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Cascade를 무조건 쓰는 게 아니에요. 그죠? 내가 어떤 기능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아, cascade를 사용하면 안 되는 상황이 반드시 와요. 자, 그럴 때도 지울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자식 먼저 지우고 부모를 지우는 일반적인 방식을 먼저 보여드리고, 여러분 이걸 할 줄 아는 상태에서 할 줄 아는 상태에서 아, 여기 귀찮으니까 요거 cascade를 써도 되는 상황이면 캐스테이, cascade를 쓰겠다. 아, 이렇게 하는 건 괜찮은데 어, 이런 거를 전혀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cascade를 붙이면은 나중에 어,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이 안 됩니다. 여튼 그래서 정석적인 방법 한번 알려드린 거고요.
요거 cascade 붙인 걸로도 한번 해볼게요. Cascade, cascade 타입은 리무브만 해줄 거고요. 삭제만 이제 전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노트북 컨트롤러에서 이제 delete 할 때 메인 서비스에 있는 delete가 방금 제가 좀 복잡하게 했던 거고, 이 노트북 서비스에 있는 delete가 그냥 한 줄짜리 라고 하면 되는, 보, 보면 되는데 기능은 동일하게 작동할 겁니다. 재시작했고, 자, 이 맨 밑에 놈을 하위 노트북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뭐 얘 삭제해 볼게요. 어, 아, 자, 근데 요거 요거 어, cascade 하려면 여러분 노트도 같이 삭제돼야 되죠. 그죠? 그래서 어, 여기도 cascade를 걸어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 노트가 삭제되고, 그죠? 서브 노트가 삭제되고, 그룹 노트가 삭제되고 이렇게 되겠죠. 전파가. 다시 시작. 네, 그래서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줄 추가하면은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해도 되지만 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뭐 요거 어, 알고는 계셔라. 여기까지입니다.